이억이래. 그걸 이제 딱 주면 이렇게 받아갖고 정치자금 쓰는 거야. 근데 솔직히 오만 원이잖아. 그럼 얼마? 대충 오만 원이잖아. 뭐야? 계산 안 돼? 아니, 만 원짜리 넣으면 이억이라고 개발 새끼들아. <laughs> 오만 원짜리 얼마? 십억 아니야. 그래갖고 왜 토토 알죠? 그걸로 이제 돈을 쌓아놔. 그래갖고 마늘 밭에 그거를 숨겨놓는 거야. 그리고 예전에 그게 오십억이 발견됐잖아. 마늘밭에서. 하다가 어? 초록박스가 있네? 했더니 오십억이. 대박이죠, 그죠? 근데 그런 불법적인 거 운영하는 사람 진짜 많더라. 정말 많더라. 진짜 많았어. 내가 뭐 지금 얘기하긴 좀 그렇지만 그 불법 도박 사이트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운영해갖고 돈 한 번에 싹 끌은 다음에 지는 토끼고. 졸라 많더라. 마약하는 사람도 있고 요즘 그치? 계속해보세요. 그 다음 인도씨.
네.
Because
전기자거래, 전자거래가 그 현금 지불보다 추적하기 쉽기 때문에 그것, 그것은 범죄를 그 cash 현금을 포함한 범죄가 더 어렵게 만든다.
음 추적이 편하죠? 어. 어. 어.
그 뭐냐 범하기.
어, 잠깐만 거기까지. 자, 잠깐만. 자, makes 밑줄. 동사 써봐. 그죠? 그 다음에 crimes 밑줄. 얘가 목적어입니다. 그럼 involving 뭐야?
목적격 보어.
에이씨발.
있는 거 형용사.
아,
그래, harder에다가 밑줄. harder가 목적격 보어인 거야. 엉덩이 표시하세요. 그럼 make는 목보 자리에 명사랑 뭐 쓰는 형용사 쓰는 오형식 동사죠? fuck 엠엘비티 동사 맞아? 아, 이해돼 안 돼? 그 다음에 뒤에 and 세모 치고 easier에다가 목적격 보어 to 이렇게 쓰는 거야. 그죠? 그러면 to commit는 저지르다라는 뜻이거든? commit a suicide 하면 뭐야? 자살을 저지르다. commit a crime 하면 무슨 뜻이야? 범죄를 저지르다잖아. 그래서 저지르기 더 어렵게 만든 거야. 그리고 또 발견하기 더 쉽게 만든 거죠? 그럼 involving은 뭔데? cash까지 가로. 얘는 뭔데 이 새끼들아.
crime 수식하는.
Crimes 쉽게, 쉽게 해준 건데 해석 어떻게 할 거야?
현금을 수반하는
현금과 관련된 뭐야? 범죄거든? 근데 이거를 솔직히 involved로서 관련된이니까 어? 아, 이해돼 안 돼? 야, 거기 옆에 혹시 저기 거기 한글 써있냐? 밑에 한글 써있죠? 읽어봐 한번. 뭐라 써있어?
현금과 관련된.
관련된이라 써있잖아 지금 이거. 그럼 애들이 실제로 뭘 쓰면 서술어 쓰면 involved in을 쓴다고. 뭐뭐 관련된이니까. 이해돼? 근데 현금을 이렇게 해석 쓰면 안 된다. 현금을 네가 아까 말했듯이 현금을 포함하고 있는 범죄야. 이해돼 안 돼? 써봐. 현금을 포함하는 범죄야. 그래서 현재 분사로 써야 한다. 이해됐어 안 됐어? 됐죠? 다시 해석해보세요. 해봐. 그거 여기서 it은 앞문장 얘기한 거 맞아? 해봐. 그것은 현금을
그것은 현금을 포함한 범죄를 저지르기 어렵게 만들고 찾기 쉽게 만든다.
범죄를 어 그렇게 해야지. 됐죠? 서술형. Because부터. 됐죠? 맨 앞에 있는 it은 앞문장 전체가 아니라 뭐다? 미안, 내가 잘못 얘기했다. 이 it은 뭐다? Cash free economy 얘기하는 겁니다. 알았죠? 써봐 빨리. Cash free economy는 현금을 포함하고 있는 범죄를 저지르기 어렵게 만들고 찾기 쉽게 만들어준다. 됐죠? 됐죠? 그 다음에 우리 효진 according to 켄에 따르면
어, 글렌 로, 켄 로브오크에 따르면 어, The Curse of Cash에 가까이 켄 로브오크
음. 어, curse가 이제 저주란 얘기입니다. 알았죠? 현금의 저주.
켄 로브오크에 따르면은 어, cash의 사용을 제한하는 것은 그 그 그 세금 세금
음. 회피, 그죠?
아 탈세.
Evasion이 뭐야? 회피잖아, 그죠?
네.
그래서 아예 회피가 아니라 그 탈출, 그죠? 세금은 무조건 내야지. 맞지 않아? 아니, 우리 학원도 마찬가지잖아. 현금을 안 내고 대부분 카드로 하잖아. 그럼 소득이 그대로 드러날 거 아니야. 그리고 또
절세, 밀매, 강도,
어, smuggling, 그죠? Robbery, bribery는 뭐냐 얘들아?
bribery의
뇌물이겠죠? 이런 것들을 감소시킨대. That's why 동그라미 그래서라고 해석해야 돼. That's the reason why. 그래서 선아 문장 삽입. 그래서 계속 그래서
이것들을 감소시킬 수 있다.
어 감소시키는 격, 격리할 수 있대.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credit card 제일 많이 쓴다고 했죠? 이거 만든 사람도 김대중입니다. 그 다음 어 프랑스에서
음, 돈, 현금을 사용하는 것은 이제 불법이다.
그치. it은 뭐다 해서 가주어고요. 천 유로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어, 백오십만 원 정도 되거든. 이걸 현금을 쓰는 건 불법이야. 개소리야. 다 한국, 한국, 한국 애들 가고 씨발 샤넬 팔백만 원짜리 있죠? 다 현금 주고 사. 야, credit card 쓰면 남지. 그럼 한국 들어오면서 또 세금 내야 되지. 그러니까 다 현금 주고 사. 다 개소리야 저거. 다 개소리구나. 한, 한 사람이 한두 명 보는 게 아니야. 그 다음 India. 형준아, 인도에서?
인도 역시 폐지하기로 결심했다.
야, 그 발음 똑바로 안 해, 임마.
폐지하려고 결
어, 폐지 너 중산해, 이 새끼야. 너 씨 저기 voluntarily segregated 될 거야? 다시 해보세요.
인도 역시 폐지하기로 결정됐습니다.
어. 어, 오백 루피와
천 루피 시계를
천 루피 bill을 없앨려. phase out이 뭐야?
폐,
폐지하는 거죠? 어? In a hope 뭘 희망하여?
그 세금 탈세를 그리고 그 암시장을.
음, 그리고 또 암시를 감소시키려는 것을 희망하여. 따라하세요. In the hope of. 이발 안 따라해? 개양아치 새끼야. 자, 그 다음 빨리라. 인도씨?
경제를 만드는 것이 가장 큰, 그 현금 없는 경제의 가장 큰 혜택인 반면, 아니, 반면?
음. 어. 다른 혜택도 있대. 그쵸? 자, 그 다음 효진. Not having.
Cash를 가지지 않는 것은 어, money를 인쇄하는 데 사용되는 자원을 네?
어. 너 발음 똑바로 안 해, 개발새끼야? 다시.
Money
Saves resources. 뭐 한다?
자원을 뭐냐 자, 네.
절약할 수 있죠. 근데 spent의 별표. 뭐야 이거? 과거 분사구요.
동사
on에다 또 별표. 야, 원래 뭐였어? 써봐. spend 시가 아, 여기 돈으로 할게.
시간
spend 돈 on ing야 원래.
돈, 돈, 아니,
아니, 우리 많이 외운 것 중에 spend 목적어 ing 기억나? 목적어 ing 기억나? 여기 앞에 원래 on이 생략된 거다. spend 목적어 on ing인 거야. 이해돼? 알았죠? 뒤에 그냥 on을 쓴 거야 이거. 안 써도 상관없어 이거. 이해돼? 써봐. spend 목적어 on ing입니다. on을 뺀 거야. 다시 해서 뭐 하는데 소비된
돈을 인쇄하는 데 사용되는.
돈을 어 그 나무를 절약할 수 있죠? 잉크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
근데
우리나라가 그 지폐 있잖아. 그 위조하는 게 전 세계에서 제일 어렵대.
돈을 너무 잘 만들어갖고. 그리고 니네 대부분의 돈 있잖아. 그거 아무 나무랑 만들면 안 되는 거 알죠? 진짜 신기한 게 지폐 만드는데 가장 적합한 나무 있죠? 그게 한국에서 만들어. 대박이지. 호주에서도 한국 나무를 가져와. 아, 물론 그냥 이런 거 만드는 거는 인도네시아에서 막 만들거든. 근데 지폐 돈은 한국 나무로 만듭니다. 개신기하지. 근데 한국 돈이 전 세계에서 가장 위조하기 어려운 돈이래. 근데 아무도 안 써. 한국 돈. 그게 문제야. 가장 어려운 거 맞아? 아무도 시도하지 않는 게 아닐까? 안타깝죠, 그죠? 달러가 짱이야. 옛날에는 달러 있잖아. 달러를 막, 막 찍잖아. 찍어서 전 세계 뿌려. 근데 어? 니네 돈을 어떻게 믿고 전 세계 입장에서 묻잖아. 야, 달러를 니네가 계속 찍으면 달러의 가치가 하락할 텐데. 우리가 뭘 믿고 달러를 전 세계 통화, 그 국제 통화로 인정을 하니? 그랬더니 오케이, 그럼 알았어. 그럼 나 달러 열 개 찍으면 금도 열 개 사, 사놓게. 그래서 달러가 이만큼 있으면 금도 이만큼 있어야 돼. 달러 더 찍으려면 금도 이만큼 있어야 돼. 이런 걸 금본위제라고 했거든. 근데 미국이 하다 보니까 금이 너무 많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야, 조카 폐지. 이제부터 금 안 모아. 야, 우린 달러 찍는다. 그 대신 전 세계에서 달러만 쓰게끔 해. 라고 하려면 첫 번째 뭐 해야 될까? 맞춰보세요.
석유, 석유, 석유.
어? 서류? 석유를 무조건 달러로만 거래할 수 있도록 사우디아라비아가 딱 찍은 거야. 이거 진짜 대박인 거야. 중국이 그거 한번 하려고 했거든? 야, 이제부터 석유 위안화로도 좀 거래하면 안 될까? 했다가 그때 도널드 트럼프가 저 새끼 죽여! 그래갖고 가서 다 죽인 거야. 석유를 달러로만 결제해야 되는데 위안화 결제로 바꾸잖아. 그러면 중국의 위치가 비등비등해져. 죽여! 해갖고 씨발. 지금 그 상황이야. 존나 웃기지? 근데 사우디 입장에서 왜 그렇게 했을까? 너네 사우디아라비아가 무슨 뜻인 줄 알아? 사우디 가문의 아라비아입니다. 아직도 왕이 최고야. 그래서 미국에서 야, 우리가 너 보호해줄게 한 거야. 존나 웃기잖아 이것도. 아직도 왕정 국가가 있는 게 말이 돼? 대통령도 왕이잖아. 밑에 국, 국, 국방장관도 왕의 아들이고 총리도 왕이잖아. 걔 다 왕 가문이잖아. 존나 웃기지 않냐 이것도 진짜?
이 새끼 사우디처럼 생겨갖고. 나 오늘 너무 많이 뭐 북한부터 중국부터 해갖고 사우디까지 너무 많이 까는 것 같은데? 이거 보시는 분들은 아주 날 암살하러 오는 거 아닐까? 그래서 사우디 가문을 이거 해주겠다 그랬잖아. 근데 사우디 가문에 이거 했더니 밑에 있는 국민들이 좀 일어난 거야. 뭔데 저 새끼 막 이러 당연하게 그러겠죠. 다른 나라 뭐 대통령 총리 다 있는데. 그래서 사우디가 야, 한 달에 오백씩 줄게. 우리 왕 최고. 야, 오백씩 줄게. 너네 다 오백씩 받아. 우리 왕 최고. 집 줄게. 삼십 년간 이자 내지 마. 최고. 자동차 줄게. 석유 파는 거. 와. 사우디 그 시민권을 얻으려면 그 나라 사람하고 결혼한다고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십오 년은 거기 살아야 돼. 아랍어를 존나 잘해야 돼. 오늘부터 나 사우디 가서 산다 이런 얘기 못합니다. 이십오 년을 거기 짱 박혀 있어야 돼요.
오,
그리고 적절한 직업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괜찮은. 이게 되게 주관적이죠. 그리고 아랍어를 존나 잘해야 돼. 이십오 년 살아야 돼. 그럼 너 몇 살이야?
와, 서른 개?
만 사십오 세쯤 받을 수 있을 거야.
서른 개?
음, 그때부터 이제 가서 오백만 원씩 받고 삽니다. 알았죠?
아,
그게 사우디가 어? 너 볼 땐 그게 선진국이야 이 새끼야? 지디피가 어디서만 나오는 거야? 정부에서만 나오잖아. 기업도 없고 민간도 없잖아. 사우디 절대 선진국 아니야. 사우디 이 새끼야. 근데 요즘 개겨 미국한테. 요즘 미국한테 개겨. 갖고 야 그걸 그걸 그 달러 있잖아. 그 태그제라고 하는데 너 그거 없앤다 막 협박해. 미국이 어떻게 하겠어? 해봐. 해봐. 딱 기다려. 다 죽여버린다. 와, 진짜 미국도 진짜 좀 대단하지 않냐? 전 세계랑 미국이랑 싸우면 미국이 이긴대. 미국도 대단하지 않냐? 미국 이민 갈까?
음.
갈래? 잘하면 대통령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 요번에 해리스 부통령 알아? 걔 어느 나라 사람인지 알죠? 어느 나라 사람이야? 아빠는 나이지리아? 엄마는 인도. 아, 자메이카, 자메이카. 아빠는 자메이카, 엄마는 인도에 혼혈해 태어난 애가 지금 대통령 하겠다고 나왔어. 대박, 이것도 대박 아니니? 거기다 여자야. 여자의 유색인종인데 대통령 하겠다 나왔어. 이것도 진짜 대박이지. 진짜 미국 정말 대단한 나라인 것 같아. 옆에는 또 백인 할아버지의 기득권층, 그치? 돈 많고, 그치? 여기는 가난하고 막.
흑인이 대통령 된 적이 있어 없어? 미국에? 있죠? 근데 여자는 대통령이 된 적이 없었어. 그래서 흑인보다 더 아래가 <laughs> 여자다. 백인 여자. 라는 말이 있었거든. 왜 흑인 대통령 뽑아줬는데 백인 여자는 안 됐잖아 아직까지. 근데 이번에 흑인 여자가 와 대통령이 됐대. 말도 안 돼 진짜. 대단하죠, 그죠? 우리나라에 베트남 여성이 출전하면 될까? 너네 뽑아줄래? 안 뽑아줄 거야 아마. 한국에? 한번 생각해보세요. 베트남 출신 여성이 나와서 우리 엄마 베트남 사람입니다. 우리 아빠는 태국 사람입니다. 저는 대통령 하겠습니다. 뽑아줄래 너? 한국에서 절대 이런 일 일어나지 않을 거야 아마. 왜? 아 오늘 개소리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아 씨발. 여기까지 합니다. 숙제는 나와. 일과 풀, 체, 별 다 외우시고 이과 있죠? 이과 보면 적중 예상 문제 일, 이 회 있어. 맞아? 일, 이 회만. 야, 몇 쪽까지인지 빨리 펴.
이백이십칠?
그 뒤에 어, 더 없어?
박지영.
오케이. 이백이십칠 쪽까지. 풀채별.
이백팔 쪽부터요.
어. 야, 다음에 나 이거 문제풀이 해야 되니까 제발 좀 풀어와라. 알았죠? 나 어디 외우니? 외울 거 알려주세요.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다시.
이십일, 이십, 다, 다음이요?
어.
다음이 다음이요.
목요일, 수요일 거. 이십일.
다, 다음, 다음 건 다음 거요?
야, 수요일 날은 여덟 시 이십 분 수업입니다.
네.
알았죠? 빨리 얘기해봐. 이십일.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이십삼까지? 몇 년, 몇 월이야?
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 년 구월. 이렇게 합시다. 세 개. 얘 모의고사 외우는 게 더 쉬워.
네.